확실히 따라 읽으면서 암기하니까 큰 도움이 됐어.
그래? 그럼 정말 다행이다.
계전기 용어들은 저번에 들었던 게 다야?
에이, 그럴 리가. 더 알려줄게.
이제 시작합니다. 하나씩 들으면서 따라해보세요. DR 방향 계전기,
DR 방향 계전기, DR 방향 계전기,
DSR 단락 방향 계전기,
DSR 단락 방향 계전기, DSR 단락 방향 계전기,
DGR 지락 방향 계전기,
DGR 지락 방향 계전기, DGR 지락 방향 계전기,
SGR 선택 지락 계전기,
SGR 선택지락 계전기, SGR 선택지락 계전기,
GR 거리 계전기,
GR 거리 계전기, GR 거리 계전기,
DGR 방향거리 계전기,
DGR 방향거리 계전기, DGR 방향거리 계전기,
DFR 차동 계전기,
DFR 차동 계전기, DFR 차동 계전기,
RDFR 비율 차동 계전기.
RDFR 비율 차동 계전기, RDFR 비율 차동 계전기.
자, 이제 빠르게 복습해 봅시다. GR 거리 계전기, DGR 지락 방향 계전기, DR 방향 계전기, DSR 단락 방향 계전기, SGR 선택 지락 계전기, DGR 방향거리 계전기, RDFR 비율 차동 계전기, DFR 차동 계전기. 이젠 꼭 암기해 주세요. DR 방향 계전기, RDFR 비율 차동 계전기. 다산패스에서 더 많은 문제들을 만나보세요.